읽어볼까요? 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누가 죄를 짓더라도 아버지 앞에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속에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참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입니다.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그 말씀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있습니다. 네, 다 같이요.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고 어둠 속을 걷고 있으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네, 본 말씀은 이제 어제부터 요한일서가 시작됐죠. 그 본 말씀은 크게 이제 두 단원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계명을 지키는 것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7절에서 11절까지는 형제 사랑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주제도 그렇지만은 본장에도 그렇고 주제는 뭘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아마 하나님과의 사랑의 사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1장에 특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이야기한 계명을 지키는 것, 그 다음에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 이것의 핵심적인 키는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게 이제 다 귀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사랑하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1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누가 죄를 짓더라도 아버지 앞에서 변호해 주는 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 보면 1절 보면은 우린 죄를 짓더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1절에. 예, 이걸 이제 신학적으로 잘못 보면은 이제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린 이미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살아도 좋다. 그래서 막 사는 거죠. 방종하면서. 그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게 바로 오늘날 이제 구원파들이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육은 악하니까 영만 귀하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 이단이 있었는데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본문은 사실 그 이단인 영지주의에 대한 경계에 대한 또 권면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여기 보면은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계명을 잘 지킬 수 있을까? 오랜 저희들과 여러분들의 이제 오랜 숙제죠. 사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정말 순종하면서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저도 이제 참 숙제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근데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원어상으로도 보통 이제 단순한 지식을 이제 넘어서 경험적으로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 밀접한 사랑의 만남 가운데서 안다. 그걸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이제 현상이 되겠죠. 예. 그러므로 해서 이제 과거에 제가 이제 캠퍼스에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구원의 확신을 체크할 때 세 가지를 뭐 몇 가지를 더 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이 사람이 정말 거듭났는지 몰라요. 성령께서 물론 가장 잘 아시는데 그건 우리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거듭난 사람일까 이렇게 가늠해 볼 때 확인하는 방법이 이 사람이 구원을 즐거워하는가, 또 성경을 읽기를 좋아하는가, 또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죄를 미워하는가 이렇게 봅니다. 특히 이제 죄를 미워하느냐 그게 있어요. 옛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여전히 그렇게 죄 가운데 산다는 것은 그의 거듭남을 사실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순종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보면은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동기가 돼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속에 완성시켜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는 이렇게 또 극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처럼 이렇게 율법의 완성을 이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이 지켜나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이제 현상이 되겠죠. 그렇다면 1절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1절에 나오는 이 변호의 의미는 뭘까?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변호라는 얘기가 이제 나와요. 이 변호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보면은. 혹시 여러분들은 그 수영선수 조오련이라는 분을 계십니까? 아마 이게 대부분 많이 모르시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제 1970년에 한국인으로는 최초로 수영 아시안게임 수영 2관왕에 오른 분입니다. 그래서 더 유명한 거는 이분이 1980년에 대한해협을 이제 헤엄쳐서 건너게 돼요. 대한해협이 몇 킬로냐면 48킬로입니다. 그래서 13시간 16분 동안 이제 헤엄을 쳐서 대한해협을 이제 건너게 돼요. 그 외에 뭐 독도도 건너고 도보 해협도 건너고 이래 했는데, 근데 그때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저는 이렇게 조오련 선수가 망망대해를 그냥 이렇게 혼자서 막 이렇게 헤엄치면서 야, 정말 힘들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 알고 이제 제가 그때 그 기록을 보니까 조오련 선수가 헤엄을 치고 있고 양옆에 배가 두 척이 이렇게 그물을, 안전그물을 밑에 이렇게 깔면서, 왜냐하면 조오련 선수가 혹시 쥐가 난다든가 뭐 이렇게 빠져 죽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이제 안전그물을 쳐놓고 배가 두 척이 이제 같이 이렇게 조오련 선수 수영으로 건너고 이렇게 가는 것을 봤습니다. 아니, 변론은 뭐냐면은 용서, 그죠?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오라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1장 9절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변론이라는 건 뭐냐면 이 바로 안전그물과 같다. 만약에 안전그물이 없었다면 조오련 선수는 감히 이 대한해협을 횡단하려고 하는 시도조차 이제 하지 않았겠죠. 근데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변론은 안전그물과 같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에도 완벽하게 순종해야 된다면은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그럼 우리는 끝없이 실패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일어나고 하는데, 마치 우리가 순종하는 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변론은 우리에게 마치 안전그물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해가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예수 믿는데 믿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일입니다. 저는 예수 믿는 게 너무 좋았어요. 25살에 예수 믿었는데, 하여튼 저의 인생에 새롭게 시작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성경 읽는 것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원도 너무 기뻐요. 그 다음에 내가 작은 착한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봐주시니까 너무 좋겠다 생각하면서 굉장히 마음속에 기쁨으로 막 가득 차게 이렇게 살았었어요. 근데 저를 이제 따라다니는 한 가지가 딱 있어요. 괴롭게 하는 것들이. 그게 뭐냐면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은 바로 죄에 대한 습관입니다. 여전히 이제 저는 25살까지 살아왔던 그 습관들이 남아있어서 죄의 습관이 이제 저를 끝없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녁이 되면은 캠퍼스에 이제 이 자리를 가지고 기도하러 갑니다. 그래서 저녁에 가서 기도를 이제 막 하다 보면은, 하나님, 저는 이렇게 참 이렇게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잘 안 됩니까? 이렇게 하면서 제 마음속에 뭐 한탄이 되면서 푸념이 돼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때 저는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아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제게 뭐 이게 음성으로 얘기하지는 않았는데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죽었다. 예수님, 제가 이렇게 실패할 수 없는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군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눈물을 엄청 흘려서 울었던 생각이 납니다. 그 후에 물론 제가 완벽하게 이게 순종해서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것이 이제 동결되어서 지금까지도 머릿속에 이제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의 사귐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습을 보여주시고 또 이렇게 순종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본문의 내용은 또 이제 7절부터 또 시작되는데요. 형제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혹시 미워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잘 됐습니다. 없으시네요. 혹시 뭐 섭섭했다든가 뭐 이런 거 있어요? 섭섭했던 것은 아마 많이 있으리라 생각돼요. 여러분은 성인이 아니니까. 예, 저도 이제, 저는 이제 잘 삐집니다, 사실. 그래서, 저 집안에서 이제 저의 별명이 뭐냐면은 저희 아내가 붙여줬는데 삐돌이에요. 잘 삐진다고. 굉장히 잘 삐져요. 그래서 집안 내력이기도 한 것 같고, 특히 이제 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제가 들으면 굉장히 잘 삐집니다. 예를 들면 이제 설교가 뭐 저래 이런 얘기 들으면은 저는 삐져가지고 이제 다음부터 여기에 절대 안 나올 거예요. 그런 말씀은 절대 이제 하지 말아주세요.
이전에 저희 목장에 이제 그 새터민 부부가 있었습니다. 새터민 아시죠? 예, 탈북민 부부. 굉장히 이제 부부가 중년의 부부였는데 아내분은 이제 그 북한에서 왔고, 남편분은 한국에서 만난 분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아주 이쁘게 잘하세요. 그래서 이제 부천에서 있었는데 여기까지 매일 이제 오기도 하고, 자주 왔고, 그다음에 목장도 이게 뭐 성실하 나오고 우리 교회에서 세례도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장 모임이 마치면은 뭐 부천까지 이제 저희들이 그 부부를 이제 모셔다 드린 건 너무나 당연하고, 하여튼 뭐 반찬도 늘 이제 애틋하게 반찬도 해다 주고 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아프면 또 뭐 죽도 이렇게 해서 주고 갖가지를 섬겼는데 어느 날 갑자기 몇 개월이 지난 뒤에 갑자기 연락이 안 돼요. 전화도 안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찾아가도 이제 만나주지도 않아요. 정말 저는 남다른 마음을 가지고 참 이렇게 섬겨가기를 원했는데 나중에 이제 사이드로 들은 얘기는 상처를 받았대요. 지금도 그 상처가 뭔지 솔직히 몰라요. 언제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은데 무슨 일에 상처를 받았는지 그때 이후로는 뭐 연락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굉장히 이제 자책감이 들었어요. 내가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그 귀한 부부를 한국의 자유를 찾아온 사람에게 이렇게 상처를 줬을까? 물론 저 때문에 그런 것은 뭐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목자로서 굉장히 자책감이 들어서 한동안 걔가 굉장히 슬럼프에 있었습니다. 뭐 이런 뿐만 아니라 사실 섭섭한 거 많아요. 저는 뭐 섬긴다고 굉장히 오랫동안 막 섬겼는데 뒤에 들린 얘기는 뭐 목자님이 그래서 뭐 섭섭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속으로는 참 목자 더러워서 하기 힘들다 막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발 좀 목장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적이 있는데 하여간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상처를 준 그 부분 때문에 새벽에 나오면은 그분을 위해 기도하고 또 저의 이런 사랑의 근육을 또 키워주고 역량을 넓혀주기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날 제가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사실 나도 너 때문에 섭섭했어 이런 생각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뭐 뒤통수를 맞는 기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저 때문에 많이 섭섭하셨겠다.
사실 저는 하나님께 막 삐져가지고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제가 한동안 안 나올 땐 삐져가지고 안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삐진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제가 제 마음이 이렇게 넉넉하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저는 이제 어느 날 그걸 이제 예수님께 그런 이제 음성을 듣고 제 마음에 해주시는 말씀이죠. 그때부터 이제 이 제 기도의 방향이 틀려졌어요. 이제 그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무엇보다도 저희의 사랑의 용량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저의 이제 사랑의 근육을 정말 찢어서라도 넓히시기를 원하시는군요. 예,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 삐져요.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10절 같이 읽어볼까요? 10절. 예. 시작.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그 사람 앞에는 올무가 없습니다. 예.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형제자매들에게 솔직히 섭섭한 마음들이 들죠. 왜냐하면 우리 자존심이 있으니까. 이 자존심으로 서로 붙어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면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서로 싸움만 되지. 예, 그럴 때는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해답을 찾는 것이 이 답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주님께서 참 주님의 빛이 우리를 감싸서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줄 믿고 또 관계를 그렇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는 사도 요한인 것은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 사도 요한에 대해서는 뭐 많이 알고 계시죠. 예, 많이 쓰셨죠. 요한복음도 쓰시고, 그 다음에 요한 1, 2, 3서 쓰시고, 요한계시록도 쓰시고, 뭐 이렇게 많이 쓰셨어요. 거기에 특히 이렇게 말년으로 가면은 사랑에 대해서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3장 18절에 이렇게 하죠. 자녀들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해야지. 3장 18절에. 3장 10절에 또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또 요한복음에도 수없이 예수님 말씀을 견주어서 사랑의 사도다 이렇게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요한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잘 아시다시피 요한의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이제 입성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올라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동네를 지나가게 됐어요. 근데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일행을 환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들을 멸하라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성경에서 이렇게 굉장히 점잖게 멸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하실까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 아니겠죠. 아마 리얼하게 얘기했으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저 싸가지 없는 놈들이 우리를 그냥 본충만창하는데 그냥 하늘에서 불로 그냥 확 질러가지고 박살 내봅시다. 막 이렇게 아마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별명을 붙여주셨죠. 우레의 아들. 그래서 헬라어는 보아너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혈질적이었어요, 요한은. 그런데 이제 어떻게 이렇게 말년에 사랑의 사도가 이렇게 되었을까? 사실은 이제 요한이 말년에 물론 사랑의 이런 중요성을 살아보니까 사랑이 너무나 중요하구나 이렇게 얘기했겠지만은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다 이렇게 자기의 좌우명으로 한다든가 행동의 준거로 삼는 것은 말씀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자기가 잘 안 되니까 그 말씀에 이제 근거해서 자기가 좀 삶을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이제 윤동주 시인의 나는 하늘을 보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뭐 이렇게 저도 좋아했던 시인데, 그걸 보면 윤동주 시인이 사실 그 일제 강점기에 암흑기에 얼마나 참 변절자가 많았어요. 그런 속에서 윤동주 이 시인은 나는 한 점 부끄럼 없이 좀 살고 싶다. 이런 자기 고백과 또 자기 행동에 좌우명처럼 이렇게 했던 것이 그렇게 나온 것이 아니냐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요한의 경우도 보면은 너무나 다혈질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잘 안 되니까 사랑에 사랑하자, 사랑하라 뭐 이렇게 많이 얘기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적으로 요한은 사랑의 사도가 됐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흔히 사람 참 변하지 않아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우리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 면은 맞아요. 근데 한 면을 살펴보면은 좀 다른 말이기도 합니다. 틀린 말이기도 해요. 우리는 뭐냐면 기질과 성격 이거는 사실 잘 안 변합니다. 뭐 교육적인 환경에 있어도 잘 안 변하죠. 그런데 이 인격은 변해요. 인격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노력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랑의 인격으로 만들어가는 것, 이것은 아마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다. 그것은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사귐 속에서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좀 세월이 좀 흘러서 그런지 사실 굉장히 이제 부러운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신앙적으로는 성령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소망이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인격적으로는 좀 사랑이 풍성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늘 예수님 닮은 사랑이 좀 있는 인격. 설사 좀 똑똑하지 못하더라도, 똑똑한 건 이미 포기했으니까, 똑똑하지 못하더라도 좀 넉넉하고 좀 기댈 수 있는 사람, 좀 넉넉한 사람, 가슴이 따뜻한 사람, 이런 사람 좀 되고 싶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이런 사랑의 결핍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요약을 하겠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합니다. 아까 나왔듯이 우리가 계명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도 예수님과 충분한 교제 가운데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 뛰어넘을 수 있겠죠. 물론 형제자매들에 대한 쓴뿌리, 섭섭한 마음 이런 것들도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있을 때 능히 뛰어넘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는 거의 다 모든 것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귀결되죠. 요한복음에 나왔듯이 베드로에게 얘기했듯이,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우리 잘 아시다시피 사랑을 확인한 이후에 이제 양을 먹이라고 이제 말씀하시죠. 모두 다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랑이 관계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겐 참 주님과의 사랑이 관계가 너무나 소중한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잘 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사소한 일에 삐지기도 하고 자존심 상해하기도 하고 말씀의 계명에는 늘 참 불순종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너무도 많습니다. 아버지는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더욱더 사랑의 관계가 계속해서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그분이 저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 가운데 늘 젖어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서 참 승리하며 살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시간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